악숀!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파운데이션을 리뷰하는 여자 파리녀 유트루가 오늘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파운데이션은 많이들 요청해주셨습니다. 헤라 글로우 파운데이션 새롭게 출시되었다. 유트루야 유트루야, 헤라 글로우 파운데이션이 새롭게 나왔는데 리뷰를 한번 끼려보아라. <laughs> 근데 여러분, 끼려오너라, 이게 저는 그 옛날 사극톤인 줄 알았어요. 끼려오너라, 예예 알겠습니다, 끼려왔습니다, 이건 줄 알았다? 근데 그거 아니라며요. 약간 어투가 단호한 말투래요. 끼려오너라, 이거 맞아? 난 그걸 누가 목소리로 좀 읽어줬으면 좋겠거든요. 근데 나는 글로밖에 모르니까 대부분 텍스트로만 그래요? 말로 해야지, 목소리로 해야지. 글로만 남아있는 게 그게 무슨 밈이야. 억양이 들어가야 귀에 탁탁 꽂히는 거야. 글씨로 끼려오너라. 그럼 뭔가 심심하잖아. 근데 끼려오너라, 예예 끼려왔습니다, 이러면 막 약간 짜증나면서도 자꾸 생각난다고. 출발합니다. 헤라의 리플렉션 스킨 글로우 파운데이션이 이렇게 새롭게 나왔고요. 제가 예전에 헤라 글로우 파운데이션 리뷰를 한 걸 보니까 약간 좀 아쉽다는 그런 결론이 좀 났더라고요. 그래서 이번에 리뉴얼 어떻게 됐을지. 헤라 정도 되면은 이제 펌프도 와, 펌프 좋은 거 썼네. 부드럽고 괜찮네요. 뭐 요 정도 살짝 흐르는 느낌? 13N, 17C. C라고 해서 요즘은 대놓고 핑크 이런 느낌이 아니라 이렇게 적절하게 뉴트럴한 느낌하고 섞어가지고 핑크 느낌을 내려고 애들을 쓰는 것 같아요. 17N 아이보리. 오, 근데 이렇게 비교를 했을 때는 N 아이보리 톤에서 확실히 옐로우함이 보이죠? 19N 계속 밝아요. 21C. 저는 파운데이션을 구매할 때 21C 먼저 한번 발라봐 주세요 라고 할 것 같아요. 핑크 기운이 가장 많이 느껴지고요. 21N 바닐라. 딱 다르다. 23C. 오, 입생로랑은 23호를 촘촘히 낸 느낌이라면 헤라는 21호를 촘촘히 낸 느낌? 완전 동의합니다. 진짜. 23N. 그 색상 스와치로 봐서는 저는 이건 제 개인적인 취향인데 21C가 이렇게 제대로 핑크빛이 도는 거는 저는 좀 잘했다고 생각해요. 왜냐면은 제가 주변 사람들도 그렇고 선호하는 거를 봤을 때 21C는 핑크기가 화끈하게 돌아줘야 뭔가 만족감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 21C가 17C하고 색깔의 결이 이런 핑크톤이 도는 거에서 17C가 더 밝아진 느낌이 아니라 아예 17C하고 21C하고 색감 자체가 좀 다른 느낌? 그래서 21C의 이런 pinky함을 원하시는 분들이 호수를 밝혀가지고 17C를 선택하시면 아예 다른 느낌의 색감으로 가게 될 것 같아요. 이렇게 또 파운데이션 브러쉬가 같이 나왔어요. 이것도 써봐야지. 이런 느낌으로 생긴 스파츌라 브러쉬가 진짜 많이 나오더라고요. 파운데이션에 브러쉬를 붙일 때는 보통 한 번에서 한 번 반 정도 펌핑을 하는데요. 스파츌라 브러쉬, 모든 브러쉬에 먹일 때에는 여기에 구간이라고 하죠. 구간 끝까지 브러쉬 먹이는 거 아니고 한 요 정도만 먹이면 충분합니다. 갈게요. 크림 바른 지 좀 되긴 했는데, 야, 이 또 스파츌라 브러쉬가 이렇게 힘이 있어 버리면은 모공 사이사이에 싹싹 들어가고 이걸 써줄 때 브러쉬를 세게 누르는 거 아니고 스파츌라로 긁어주듯이 피부 위에 싹싹 긁어준다 이렇게 생각하시고, 브러쉬 결자국이 왜 이렇게 났어? 이거를 브러쉬로 이렇게 펼치고 싶어. 나는 스킬을 많이 부려가지고 브러쉬로 피부 메이크업을 정복을 할 거야. 이런 생각을 가지시면은 그건 시간 많을 때 하세요. 아침에 출근해야 되는데 그런 생각 가지시면은 잘 안 돼가지고 오버터치 돼가지고 음식이 타듯이 응? 피부가 뜰 수가 있거든요. 적당히 펼쳐주신 다음에 좀 괜찮은 스펀지를 하나 사세요! 사야 돼! 이런 퍼프 가지고 좀 두들겨요. 글로웍스 퍼프도 괜찮고요. 저는 에스쁘아 퍼프도 좋아하고요. 클리오의 하이드로 스펀지도 괜찮고 더분샵의 하이드로 스펀지 그것도 괜찮고요. 스펀지 하나에 돈을 그렇게 쓰는 게 아깝다고 느끼실 수 있지만 그렇게 돈을 쓰면 피부 메이크업이 뜨지 않는다. 반복해서 말씀을 드려보아요. 살짝 더 묻힌 다음에 이렇게 반. 야, 근데 제가 스펀지 얘기를 하다가 이 파운데이션 질감을 말씀을 안 드렸는데 그냥 여러분 화면을 뚫고 보이시기에도 너무 괜찮지 않나요? 난 너무 괜찮은데? 나 이전 버전 글로우 파운데이션보다 훨씬 낫다. 글로웍스 물 먹인 거죠. 물 안 먹인 겁니다. 저는 물 먹이는 거 귀찮아서 못합니다. 이 홍조가 지금 가려진 거는 한 60% 보면 되는데 광채 진짜 잘했다. 근데 21C를 발랐을 때 피부가 급격하게 막 화사해지는 그런 느낌까지는 안 들어요. 좀 더 화사하게 구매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21호이신 분들은 19호를 가는 걸 조금 더 저는 개인적으로 지금 추천을 드리고 싶긴 한데 다크니 조금 더 보기는 할게요. 그리고 살짝 묻혀가지고 코 옆에도 슬슬 긁어볼게요. 그리고 이런 브러쉬로 코 옆에를 긁다 보면은 이런 느낌. 피지가 도골도골 굴러다니는 이런 느낌을 여러분들이 메이크업 하시면서 느낄 수가 있어요. 그렇지만 여기에서 너무 브러쉬로 긁지 마세요. 이럴 때에는 너무 터치 마시고 그냥 퍼프를 이렇게 눌러요. 모공 좀 덜 가려졌어도 누르세요. 그래야 안 떠요. 이게 난 그렇다?
피지가 이렇게 보일 때는 각질 관리 잘 해주셔야 되고 피지를 평소에 좀 잘 녹여주셔야 돼요.
이거는 알아. 나도 안다고. 그렇지만 피지가 이렇게 일어났을 때 어떻게 해야 되는지는 이게 좀 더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안 건드리면 돼요. 이렇게 대충 눌러. 피지도 누르고 네, 괜찮아. 내가 오늘 저녁에 닦아줄게 피지야. 이렇게. 이거는 볼 같은 데를 좀 시원하게 터치를 하라고 나온 그런 브러쉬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그러면은 이 미간에 바를 때 브러쉬 따로 또 사야 돼요? 예. 부지런히 사셔야 돼요. 그럼 메이크업 질이 올라간다니까요. 근데 만약에 내가 사기 싫다 그러면 아이 뭐 그냥 난 이만하면 됐지 뭐 그냥 이렇게 내가 알고 메이크업을 하면은 즐겁다니까요. 했을 때 이런 느낌이네요. 후뚜마뚜 파데네요. 다음 여기 뭘로 바를까? 아, 스파츌라. 오케이. 스파츌라 한 다음에 이거 손가락 껴가지고 두들기는 거 이걸로 한번 해볼까요? 17N을 한번 싹 짜요. 이 스파츌라 유트루가 할 줄 알면은 누구도 할 수 있는 거예요. 나 똥손이세요? 일단 파데가 안 묻은 살을 먼저 한번 썰어 가서 오 한번 살짝 여기에 쇠에다가 묻혀라는 느낌으로 뱃섭에 묻혀.
요렇게 묻혀요. 요렇게 묻힌 다음에 멋지게 긁는 분들도 있고 한데 그냥 쉽게 그냥 얘를 이렇게 사실 이렇게 묻혀도 돼요. 있는 애를 끌고 펼쳐준다 하면은 이게 바로 그냥 스파츌라 사용법이에요. 근데 원리가 보니까 그러더라고. 스파츌라로 쓰게 되면은 되게 얇게 발리긴 하는데 스파츌라의 양을 많이 묻히잖아요. 되게 두껍게 발려요. 그러니까 결국엔 뭐다? 양 조절이 생명이다. 도구가 나를 얇게 해주는 거는 좀 도움은 받을 수 있는데 그 애 도구가 100%는 아니야. 걔 AI는 아니니까. 내 손을 어쨌든 타니까. 그래서 퍼프로 두들기는데 이 퍼프도 아무 도구나 쓰면 안 돼요. 이 집집마다 퍼프를 뭘 쓰냐에 따라서 쿠션 질이 좋은데 막 제품이 좀 이상하게 발린다든지 아니면 내 스타일에 맞지 않게 발린다든지 그럴 수 있거든요. 근데 제가 봤을 때 이 뮤이 쿠션 퍼프 괜찮아요. 이게 내 스타일이에요. 그래서 스파츌라로 양을 적게 묻혔기 때문에 모공은 싹 채워지면서 얇게 발리고요. 아무래도 훨씬 더 투명하게 올라가죠? 왜냐? 여기 양이 적게 발렸으니까. 그리고 이마도 스파츌라로 해볼게요. 그런데 그냥 이렇게 긁어가지고 올라가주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올라가 주다 보면은 헤어라인에 경계가 좀 지고 그럴 수 있어요. 그런 거를 두드리면서 경계가 질 수 있으니까 얘를 이렇게 묻혀가지고 내가 머릿속으로 잘 넣어준다, 머릿속으로 잘 넣어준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서 두들겨야 돼요. 모공에 아주 잘 들어가네. 원래 좀 촉촉하고 글로우한 애들이 모공 사이사이에 더 잘 들어가는 경우를 봅니다. 왜냐면은 제형 자체에 기름기도 좀 있고 물기도 좀 더 많고 매트보다. 그렇기 때문에 모공에 유연하게 들어가죠. 코도 일단은 해볼게요. 제 이렇게 잔모공 이렇게 시커멓게 쪽쪽쪽쪽 이렇게 구멍들이 있거든요. 여기에 좀 내가 이 모공 위를 파데들이 지나가 준다는 생각으로 메꿔요. 그냥 무작정 긁으면 안 되고 모공 사이에 내가 스파츌라로 파데들을 넣어줄 거야 이런 생각을 가지고 보면서 컨트롤을 좀 해줘야 됩니다. 스파츌라 브러쉬는 약간 수분을 잡아가는 건지 건조해지는 것 같아요. 양을 좀 늘리면 촉촉하게 바를 수 있습니다. 브러쉬도 스펀지도 모두 또 수분을 가져갈 수 있거든요. 그래서 수분 가져가는 느낌이 도구마다 너무 다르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가지고 양을 조금 늘린다든지 뭐 더 뱉어내게 스펀지는 더 두들겨준다든지 그런 방법을 써가지고 촉촉함을 주면서 컨트롤 할 수 있어요. 그런데 그냥 뭐든지 간에 내 손에 편한 도구가 있다. 언니 느끼기에 촉촉해요? 네. 촉촉한데 제가 지금 여태까지 엄청 떠들면서 발랐는데 커버력을 강조한 파데가 아닙니다. 그래서 커버력이 되게 중요하신 분들은 이 파운데이션을 발랐을 때 어쩌면 발리는 거야 마는 거야? 라는 생각까지 들 수도 있을 만큼 이 국내 브랜드 헤라가 커버력을 이렇게까지 포기한 게 좀 새롭긴 합니다. 근데 개인적으로 저는 커버력을 너무 강조하지 않으면서 그냥 편안하게 발리는 이런 파운데이션 전호! 여러분들은 이걸 어떻게 쓰시는지 모르겠네요. 어느 정도 만족하시면서 쓰셨는지. 그리고 워낙에 이렇게 커버력이 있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굳이 스파츌라로 막 얇게 바르려고 애쓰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스파츌라로 얇게 바르려고 애쓰면은 오히려 커버력을 많이 못 얻어가는? 결이 너무 예쁜데요. 오, 얘 결 예쁘네요. 저희가 봐도. 그리고 이런 쿠션 퍼프로 두들기게 되면 아무래도 힘있게 쳐지게 돼가지고 좀 더 커버력을 덜 올리게 발라질 가능성이 있습니다. 물론 이것도 살살 쳐주고 올려주고 하면 더 커버를 할 수 있기도 하지만 이거 글로우 파운데이션 새롭다. 이거 진짜 제 스타일.
제가 지금 느껴지기로는 커버력 정도는 요즘에 시세이도의 글로우 파운데이션 너무 잘 쓰고 있는데 저게 커버력은 되게 없거든요. 근데 그 커버력하고 비슷한 커버력으로 느껴지고 광채는 시세이도가 좀 더 나긴 해요. 근데 시세이도의 광채가 부담스러웠다 하시는 분들은 헤라 이번 글로우를 사용을 했을 때 적당한 광채감으로 결이 예쁘게 정돈이 되는 그런 파데라고 느끼실 것 같아요. 약간 피부관리 잘한 느낌 나게 만들어주더라고요. 오! 오, 맞아요. 좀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 막 이렇게 홍조가 드러나고 했는데도 아까보다 정돈이 확 됐죠? 세럼광 파데요. 세럼광 파데가 커버력 더 높습니다. 데일리하게 커버력을 더 챙기면서 쓰실 분들 그러면은 세럼광 쪽으로 가시면 되고, 아, 나 그거보다 커버력 낮아도 괜찮아. 그런데 그냥 여기에 블러셔 좀 올리면서 피부가 살짝 정돈됐는데 젖어있는 그런 느낌으로 표현할 거야. 편안한 피부 그런 느낌을 원해? 그러면은 헤라 글로우가 더 맞을 것 같아요. 아, 근데 그거 있다? 지금 이 21C가 굉장히 핑크했잖아요. 그러면서 보라 색깔 다크서클에 꽤 가려져요. 왜냐면 어느 정도 peach salmon 그 색깔, 컨실러 색깔하고 좀 비슷하게 가잖아요. 그러니까 다크 보정이 나쁘지 않아요. 17N은 색상이 되게 밝으면서도 상아빛, 옐로우빛이잖아요. 그러니까 이 보라색 다크가 살짝 이렇게 비쳐 올라오죠. 여기가 부연 느낌도 들죠. 다크서클은 색상을 분명히 다르게 컨트롤 해줘야 되는 것 같아요. 키포인트. 제가 추가로 커버를 더 얹을 때에는 나의 최애 브러쉬로 한번 써볼까요? 얘가 힘이 엄청 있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여기 이렇게 붉은기가 올라온 데다가 좀 더 커버를 하겠다 할 때 좀 이렇게 덕덕 얹기에 괜찮습니다. 제가 코 밑에는 완전 아까 커버를 다 하진 않았는데 이렇게 얹어놓고 그냥 스펀지로 두들겨만 주면은 아까보다 광채가 더 올라오네. 아, 이중으로 쌓으니까 시세이도만큼의 광채가 올라오는 것 같아요. 이번에 헤라 글로우는 얇으면서도 빛나는 광을 내려고 노력을 한 것 같아요. 사우나 광 올라오죠? 진짜 피부 관리받은 그런 느낌인데? 어머! 봐봐. 이 홍조 위에 이런 노란 색깔을 올렸을 때 헤라 선생님들 노란색이 나쁜 색은 아니에요. 예쁜 노랑, 상아, 이뻐 이뻐. 색 이상하다 소리는 아무도 지금 안 하고 있어요. 헤라 색 예쁜 거는 뭐 다들 아니까. 홍조 위에 이렇게 싹 얹어주면은 오히려 피부가 싹 밝혀지면서 내가 목이 좀 노랗다 이런 분들은 N호로 가셔야 돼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코너까지 안 됐잖아요. 어떻게 해야 돼? 여기 옆에 이렇게 빨간 데는 조그마한 브러쉬를 가지고 솝솝솝솝 이렇게 살짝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도구 바꿔서 쓰는 게 시간이 막 그렇게 오래 걸리지는 않아요. 처음에 적응할 때 마음이 내가 그렇게 하고 싶지 않아서 그렇지 괜찮다니까? 확실히 여기가 더 밝으면서 톤 자체가 여기랑 다른 건 있죠. 이거 좀 안정적인 그런 느낌은 있어요. 저는 엄청 커버력이 중요하신 분들 아니면서 고급스러운 광 원한다 그러면 헤라 글로우 이번에 추천할 것 같아요. 시세이도 맥세럼 헤라 중에 촉촉함 순위 매겨주세요. 그렇게 물어보신다면 제일 촉촉한 거는 그래도 시세이도가 1등.
그런데 그 다음에 헤라 글로우인데 시세이도와 헤라의 차이가 진짜 완전 미비하다. 그냥 좀 해석하는 정도의 차이이지 촉촉하면서 헤라가 밀리는 정도는 아니다. 그래서 시세이도 1등, 헤라 2등이긴 한데 뭐 거의 1.2등 같은 2등. 그 다음에 맥세럼의 촉촉함으로 갈게요. 왜냐면 맥세럼도 건조한 거는 절대 아닌데 그 촉촉함이라고 사람이 느끼려면 광채, 눈에 보이는 것도 있어야 되고 발렸을 때 얇아야 좀 더 촉촉하다라고 해석되는 부분도 있어서 그런 의미로 봤을 때 순위를 1등 시세이도, 1.2등 헤라, 그 다음에 3등 맥세럼 이렇게 가고 싶어요. 그런데 커버력은 맥세럼이 더 만족스러우시긴 할 거예요. 키포인트. 이 광채감이 자연스럽게 살았을 때 이거를 좀 더 살리는 데일리 메이크업. 내가 갑자기 생각이 나가지고 그냥 해볼게요. 정샘물 아티스트 쿠션 블러쉬 코랄 헤일로 색상은 그냥 뭐 나한테 잘 맞는 거 쓰면 되는데 이런 그냥 쿠션인데 이 미니 퍼프에 이렇게 묻혀요. 근데 이걸 손등에 꼭 덜어줘야 돼. 요즘 블러셔 어디다 바르면 되냐면요. 여기 이렇게 있죠. 이 눈 이 모양 딱 맞잖아. 여기에다가 그냥 이렇게 해주면 돼요. 그러면 이 파운데이션의 광채가 예쁘잖아요? 얘랑 이렇게 만나가지고 되게 잘 올라간다? 괜찮지 않아요? 근데 베이스 벗겨지는 느낌. 맞아요. 이 블러셔를 두들기면은 베이스가 100% 안 벗겨지는 건 없어요. 그런데 이런 액상 블러셔를 두들기면서 발랐을 때 내 김이나 이런 게 살짝 도드라지거든요. 근데 그 요즘에는 또 주근깨나 점을 일부러 또 그려요. 그렇게 나쁘지 않다? 여기에서 색상이 여러 가지 있는데 전 이게 나아요. 소프티 로즈. 이거를 제가 손으로도 해봤는데 손으로는 확실히 좀 많이 벗겨지더라고요. 이 손가락 퍼프 요새 되게 많잖아요. 이렇게 묻혀. 이렇게 톡톡 찍어주듯이 하면은 정샘물은 너무 광채가 돌아서 진짜 후시딘 바른 것 같다 이러신 분들은 살짝 광을 잡아주는 비디비치도 있어요. 그래서 저는 다크서클까지 이렇게 좀 위에 발라가지고 튀어나온 광대까지 그냥 얹어주거든요. 그러면 약간 얘는 정돈된 느낌처럼 발려요. 취향 따라 선택할 수 있다. 이게 더 나아요? 나는 여기도 좋은데. 내가 광을 진짜 좋아하나 봐요. 나는 후시딘 한 표. 여기 후시딘 파? 여기 약간 비디비치 파. <laughs> 오늘 이렇게 해서 파운데이션을 리뷰하는 여자 파리녀 유트루가 헤라의 글로우 파운데이션 리뉴얼 된 거를 여태까지 이렇게 발라보면서 갑자기 블러셔도 바르면서 많이 떠들어 보았는데요. 우리는 정말 글로우의 길을 가겠어. 얇으면서도 결이 예뻐 보이면서 빛반사된 듯한 그런 고급스러운 광을 보여주겠어 하는 의도가 다분히 보이는 파운데이션이었습니다. 색상면에서는 21호 C를 했을 때 제 피부톤에 자연스럽게 붙는 그런 느낌이고요. 아니야, 나는 이렇게 좀 화사하게 빡 올라오는 그런 느낌으로 쓰겠어 하시는 분들은 평소 21호시라면 19호, 17호 사용하시는 것도 전 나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제형 자체가 두껍지 않고 워낙에 얇기 때문에 내 피부에 비치면서 얇게 오히려 올려줄 수가 있어서 밝은 톤으로 써도 그렇게까지 이질감이 없을 것 같다. 모공 도드라짐이나 지속력이나 이런 건 지켜봐야겠지만 일단은 첫 발림에서 너무 편안하게 발린다는 거 좋고요. 후뚜마뚜 쓰기에도 괜찮다는 거, 브러쉬를 쓰기에도 똥손이 썼을 때에도 그래도 극복할 만한 파운데이션이다. 이런 느낌이 듭니다.
그리고 여러분도 보셨다시피 색상 너무 예쁘게 전체적으로 잘 뽑힌 것 같고 확실히 국내 럭셔리 브랜드가 만들면 한국인들이 좋아할 만한 색상 차트를 쫙 만들어 오는 것 같아서 저는 개인적으로 이 첫 느낌 너무 좋네요. 그래서 저는 이제 지속력으로 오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까뜨!
파운데이션 바른 지 거의 20시간 <laughs> 발라놓고 지속력을 찍고 잤어야 되는데 그냥 잠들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오랫동안 이렇게 지속력을 보게 되었는데요. 일단은 너무 20시간이 넘었기 때문에 이 유분기, 기름기 좀 어쩔 수가 없는 부분이긴 하다. 그런데 제가 중간에 어제 저녁에도 보고 하니까 유분기가 파데 자체의 윤기하고 계속 좀 유지가 되더라고요. 그래서 나는 좀 기름기가 너무너무 싫다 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이 파운데이션하고는 조금 안 맞을 수 있을 것 같고요. 대신에 나는 광채 좋아한다, 자연스러운 느낌 좋아하고 결이 예쁜 피부 그런 거를 굉장히 추구한다 하시는 분들은 너무 잘 맞을 파운데이션. 지저분한 거는 진짜 엄청 오래됐는데도 전혀 뭉치거나 끼거나 그런 거 없고요. 다시 한번 발라봤지만 바를 때 되게 편하고 깨끗한 파운데이션이다. 그리고 darkening 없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렇게 20시간 됐으면은 darkening이 오려면은 내 피부가 드러나는 것보다는 파데 자체가 막 흑화된다든지 이런 부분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근데 그렇진 않아요. 제 피부가 드러나면은 또 저는 좀 되게 칙칙해 보이는 그런 피부거든요. 피부 톤이 막 그렇게 좋지가 않아가지고. 근데도 뭐 어쨌든 발려져 있기는 하니까 좀 맑은 느낌은 계속 있어요. 뭐 모공이 더 지저분하게 도드라진다든지 그런 것도 없고. 광채를 좋아하는 광채파, 저는 이번 헤라 파운데이션 참 잘 나온 것 같습니다. 아, 다만 색상은 저는 17N 쓸래요. 21C는 진짜 내추럴하고 싶은 날만 쓸래요. 색깔 자체가 21C가 너무 예쁘기는 한데 전 좀 밝은 걸 좋아하니까요.